여호수아 22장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요단강을 건넌 후 모든 이스라엘이 힘을 합쳐 가나안의 주요 거점을 정복한 후 12지파에게 영토를 나눠주고 각 지파는 자기 영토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몰아내는 단계로 진행되어 있습니다. 본장은 영토 분할에 마친 요단 동편 두 지파 반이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갈 때 일어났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칫하면 새롭게 시작한 이스라엘 사회를 처참한 동족 전쟁으로 몰아갈 수 있었던 실로 위태로운 사건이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로 비극은 발생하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귀중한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요단 동편 두 지파 반의 병사들이 귀환을 했는데요. 1절에서 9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이 일단 마무리되자 여호수아는 요단 서편 가나안 정복에 앞장섰고 요단 동편 땅을 분배받은 루벤과 갓, 므낫세 병사들을 불러서 그들이 모세와 여호수아 자신의 명령을 잘 순종했고 오랫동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임무를 잘 지킨 것에 대해서 칭찬하였습니다. 이것은 민수기 32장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상속재산으로 받았던 요단 동편 땅으로 돌아가서 여러 가지 지켜야 할 바를 권면한 후 축복하고 많은 재산과 가축들과 은, 금을 주어 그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이것은 후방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곡식을 재배하고 여자와 자녀들을 보호했으므로 그들에게도 명예와 보상이 주어진다는 원칙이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열왕기상 30장 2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마치 집을 떠나는 자녀를 바라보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순종과 사랑, 교제와 섬김 등에 대해서 6가지로 당부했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6가지 계명은 계명과 율법을 잘 명심해야 지킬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할 것. 세 번째, 그의 모든 길을 따라 걸을 것. 네 번째, 그의 명령을 지킬 것. 다섯 번째, 그에게만 매달릴 것. 여섯 번째, 마음과 목숨을 다해 그를 섬길 것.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되는 조건이 제 영적인 헌신을 기억해 함과 동시에 하나님에게서 떠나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살면서 이것을 6가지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같이 하시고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은밀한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멘. 요단 동편 지파들이 요단 강가에 제단을 세운 것은 10절에서 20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단 동편 지파들은 실로를 떠나 집으로 가던 중 요단강에 머무르게 되었는데요. 아마도 그들은 7년 전 기적적으로 강을 건넜던 일과 여리고성 근처에서의 위대한 승리, 정들었던 다른 지파들과의 우정, 그리고 위험한 죽음의 고비 등을 숱하게 넘겼던 일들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호해 주신 것을 기념하고 요단 서편의 지파와 동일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증거하고 후손들과 더불어 민족적 유대감을 더욱 굳게 하기 위해 강가에 큰 기념 제단을 세웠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적인 행동이요 애국심의 발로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꼭 요단 서편 지파들의 오해를 불러일으켰고, 왜냐하면 그들은 실로에 하나님의 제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단을 쌓는 것은 우상숭배와 다를 바 없으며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모세의 법에 어긋나는 다른 제단을 세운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민수기 22장, 레위기 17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 광야 생활에서 우상숭배의 결과가 어떤지를 뼈저리게 경험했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했을 것 같습니다. 민수기 25장에도 기록되어져 있죠. 비록 동편 지파들이 자신을 위해 목숨 걸고 헌신적으로 싸웠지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싸움도 불사하겠다고 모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싸움에 앞서 먼저 각 지파의 대표 한 명씩 모두 10명을 뽑아 제사장 비느하스와 함께 두 지파 반에게 파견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파 간의 분쟁이 해결된 것은 21절에서 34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제단을 세운 것에 대한 책망과 권면의 말을 들은 동편의 두 지파 반은 자신들이 행한 것에 대해 해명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제사장 비느하스와 회중의 대표자들은 기쁘게 생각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와 보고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은 그 보고를 듣고 좋게 여기면서 하나님을 찬송하였으며 더 이상 싸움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루벤 자손과 갓 지파는 이제 제단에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되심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불렀는데, 그 이유는 요단 동편 두 지파 반 역시 신실한 여호와 신앙을 지니고 있었음을 증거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요단 동편 지파들과 서편 지파들의 행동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단 동편 사람들은 순수한 신앙과 형제애는 본받을 만하지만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제단 세우는 일을 여호수아나 제사장 엘르아살가 전혀 의논하지 않고 실행한 것은 경솔한 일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목적이 선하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에게서 덕을 세우지 못하는 일은 삼가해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편 지파들은 지난날 범했던 죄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의견을 낸 것은 좋게 평가할 수 있지만 진리를 정확히 파악하기 전에는 섣불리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한 것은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양쪽 지파들이 서로 만나 대화하고 또 두 지파 반의 잘못을 시정하기 위해서라면 자신들의 땅이라도 내어놓겠다는 19절에 나오는 희생적인 정신을 자칫하면 동족 상변으로 확대될 수 있었던 비극적인 사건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